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한국이 개발한 새로운 스텔스 소재 개발 소식입니다. 스텔스 기능에 전자파까지 완벽하게 차단, 흡수할 수 있는 소재가 개발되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 물질구조제어센터, 고려대 융합대학원, 미국 드렉셀대 공동연구팀은 기존 전자파 차폐 소재 한계를 극복한 초경량 전자파 차폐 및 흡수가 가능한 맥신 소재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과학 저널 사이언스에 지난 칠월 이십사일 실렸습니다. 최근 전자통신 장비의 고도화 고집적파 경향으로 가볍고 전자파 흡수성이 우수한 소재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전자파 차폐나 흡수할 때 전기 전도성이 우수한 금속 소재가 많이 활용됐지만 고집적 전자통신 장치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았고 전자파 반사 특성이 강해 이로 인해 발생한 반사 유해 전자기파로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이천십육 년에 금속보다 가볍고 저렴하며 다양한 형태의 표면에 코팅이 가능한 이 차원 나노 소재로 금속보다 전자파 차폐 성능이 우수한 세라믹 소재인 티타늄 탄소 맥신을 개발한 바 있었습니다. 기존 맥신 소재는 금속보다 우수했지만 여전히 반사 유해 전자기파가 일부 발생해 연구팀은 이를 개선하기 위한 추가 연구를 실시하였고 연구 끝에 전자기파 반사를 최소화한 티타늄 탄소 질소 맥신 화합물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맥신은 이전 것보다 전자파 차단율이 더 우수하고 흡수율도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실제 머리카락 두께와 비슷한 약 사십 마이크로미터 두께에서 백십육 데시벨 이상의 높은 전자파 차폐 성능을 확인했습니다. 구종민 키스트 물질구조 제어센터장은 이번에 활용된 맥신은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 합성 나노 소재로 고집적 모바일 전자통신기기의 전자파 차폐 소재는 물론 스텔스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구 센터장은 이어서 전자파 차폐 소재로 사용될 수 있는 전기 전도성이 우수한 이 차원 나노 신물질인 맥신의 상용화를 앞당길 유기잉크 제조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맥신은 전기 전도성이 우수하면서 가볍고 수용액을 이용한 가공성이 우수하여 전기 전도성이 요구되는 전자파 차폐 및 전극 패턴 소재로의 응용뿐 아니라 이 차 전지나 축전지, 가스 센서, 바이오 센서 등 매우 다양한 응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맥신은 수용액 속에서 물 분자 및 산소에 의해 쉽게 산화되어 그 본래의 전기 전도성을 잃어버리게 되며 안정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또한 친수성 표면을 가지는 맥신은 그 반대의 성질, 즉 물과 화합되지 않는 성질인 소수성을 가지는 고분자 재료 및 특성 재료들과 친화도가 좋지 않아 다양한 소재와 응용이 어려웠습니다.
키스트 연구진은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화학적 표면 처리를 통해 이차원 맥신 입자가 소수성을 갖도록 하여 유기용매에 분산된 맥신 유기 잉크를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이렇게 제조된 맥신 유기 잉크는 내부 물 분자 및 산소가 적어 맥신이 쉽게 산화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개발된 맥신 유기잉크를 활용하면 산화 불안정성을 극복하여 기존 스프레이 코팅, 스핀 코팅, 잉크젯 프린트 등의 액상 공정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맥신 유기잉크를 활용하여 비스텔스 전투기와 함정 등 다양한 군용 장비에 맥신 처리를 하여 손쉽고 저렴하게 낮은 레이더 피탐 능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국가 중요시설 등에 맥신 처리를 하여 적의 이엠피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날로 발전하는 국방과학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